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 오늘의 몸무게는 백팔 점 구입니다. 밥을 먹는다. 밖으로 나간다. 오늘 운동은 추어탕 사장님과 함께한다. 자전거를 따라가려면 평소보다 훨씬 빠른 걸음이 필요하다. 내심 해보고 싶었던 팔 굽혀펴기 기구 억지로 열 개 했다. 사장님은 껌으로 하심. 그렇게 걷다 보면 오늘의 걷기는 끝. 몇 초 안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가게에서부터 출발하면 한 시간 정도 걸린다. 단골 카페에 간다. 아버지와의 잠깐의 티타임. 밤이 되었습니다. 눈을 떠주세요. 몸을 다시 데울 겸 가게 근처까지 배웅을 간다. 그의 쿨한 퇴장. 어서 집으로 가자. 자, 맨몸 운동을 해볼까? 무릎 구부리고 팔굽혀펴기, 무릎 구부리고 어깨치기, 엎드려서 슈퍼맨하고 일어나서 만세하기, 배에 힘주고 엉덩이 들었다 내리기, 발을 바깥쪽으로 틀어 사이드 스쿼트, 혼자 하는 윗몸 일으키기, 다리 들어 올리기, 하루에 한 번 플랭크 시작! 오늘도 클리어!